안녕하세요. 비읍시오TV 위 비읍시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잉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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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리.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지옥에서 온 전설의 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절지동물문 갑각아문 연갑강 십각목 번배아목 단미아목의 동물로 다리는 10개의 단단한 외피로 몸을 두르고 있습니다. 개의 집게발은 몸을 방어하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먹이를 분해하는 수저의 역할을 주로 담당합니다. 움직임이 굼뜬 편이라 먹이를 사냥하기보다는 생선의 시체 등 주로 움직이지 않는 것을 뜯어 먹고 살아 바다의 청소부로 불리기도 합니다. 육지, 연안이나 심해 등 바다라면 어디든지 환경에 알맞게 진화해서 살고 있는 대형 개들은 성체일 때 왕성한 식탐, 딱딱한 껍질과 크고 아름다운 집게발 덕에 대형 문어가 아니면 자연 천적이 거의 없습니다. 개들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지옥에서 온 전설의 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뭐? 와. 센즈.